근데 무슨 수프야?
아이고.
이거요?
네.
방금 내 머리 차려요? 응, 응, 괜찮아.
삼양라면.
오, 아까 이마 있죠. 소스 먹고 맛있어. 어, алтан 아, 그게. 아니, 바로 지금 노래방.
가라오케?
말 뒤지게 안 들어.
아, 사진 구경하는 거 너무 재밌네. 음!
되게.
오케이.
말할 말할.
살짝 구경. 네.
불빛이 안 맞나 봐.
와, 꼬깔콘도 있네. 초콜릿은 여기 있다, 태연아. 이렇게 하고 산 거야.
야, 나가서 이거 사진 찍자.
네? 짠.
사진이란다.
바로 나가고?
응.
나가서?
너 지금 그거 같아.
왜?
아이돌 같아, 아이돌.
어, 아이돌.
뭔지 알지? 반 걸치고 춤추는 애들. 댄서, 댄서.
이렇게?
댄스, 댄스.
이렇게?
어디 여기 지에스에다가? 그럼 다 차 위로.
그래.
근데 동영상이긴 한데.
그럼 저기, 저기 지에스가 낫지 않아?
어.
여기 강원도 같아.
오, 수영하고 있는데? 우리 팀 나쪽으로 한 번만 봐줘. 오케이. 바이바이.
아, 너무 재밌어.
여기 보세요.
얘들아.
너네 너무 이쁘다.
응.
왜, 왜 무서워? 너무 빨라. 아, 진짜? 아, 너무 재밌어. 신영아, 너 파란 색깔 너무 이쁘다.
그니까, 너 파란색 잘 입고 왔다.
되게 잘 입고 왔다.
야, 진짜 예뻐, 진짜 예뻐. 어, 여기 봐봐, 태연아. One, two, three. One, two, three. 아, 진짜 귀여워.
진짜 예뻐, 전에.
졸라 무섭네.
Say hello. 아, 야, өөдөөс нь давхиж зургийг авчих.
귀여워.
열심히 손 흔드는 두 명.
너도 얘 옆에서 볼래?
그래.
오케이.
영상 찍고.
이신영, 너 네모 박스에 네 얼굴 진짜.
울 것 같은데?
랄랄 같아 진짜.
됐어요?
네, 됐어요.
네. 아, 아, 여기.
마스터나. 네. Let's go. 진영아, 무서워?
먹지 스마일. 잘 다녀.
손을 절대 못, 못 놓는 사람.
어, 좋아, 좋아.
왼쪽으로 내리세요.
야. 근데 좀만 좀만 앞으로 가서 앉아서 찍어주면 안 돼?
이쪽으로 가자. 네.
얘들아, 여기 봐봐. 동영상.
난 사진. 와, 너네 이 미터로 나와, 이 미터.
너무 예뻐, 너무 예뻐.
진짜 하늘이 미쳤어. 푸르공이랑. 어, 국민정보.
아, 진짜 예뻐 지금.
그니까.
만두야.
오케이.
어?
파이팅. 힘들어, 힘들어.
이렇게 극단적이야. 거마골 있었으면 좋겠다. 거마골.
오!
아이고 말래 안 갈래.
너무 힘들었다.
하늘 미쳤다. 저처럼 걷기.
어머나. 자, 삼 일 만에 처음 찾은 커피숍.
일로밖에 내려가는 길이 없어요?
어, 이거 자연, 자연적으로 막 생긴 거죠?
야, 이거 어때?
제가 찍어드릴까요?
나 없어. 아, 너는 안 해도 돼. 그쪽은 안 해도 돼. 그쪽은 안 해도 돼.
하나, 둘, 셋. 이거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.
응, 찍고 있어요.
엄마야, 엄마 마더? 뭐야?
아씨. 아, 전신으로 찍어야 되는데.
바위 기념품.
이게 이거 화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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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뒤쪽 타고 갔어.
이거 맨날 나오는 차. 당근, 당근.
위한 것도 처음 보네.
그니까. 당근. 맞아, 나도, 나도. 혹시 물티슈 가져온 사람?
바로 카메라 드는 거 개웃겨.
야, 나 우는 거 왜 이렇게 웃겨? 야, 야, 얘는 아파서 우는
지금 우는 이유 머리 박아서.
아, 개웃겨. 야.
눈물이 핑 돌았대요.
근데 진짜 울면서 말하는 거 있잖아. 나 진짜 눈물이 그 목소리가 너무.
저 카메라 치워.
아, 숨이 나 폐가 너무. 야.
난 슬플 때 눈물이 나? 뭐지? 나는 슬플 때 눈물을 흘려.
춤을 추잖아?
인류다, 인류, 인류.
야, 미쳤나봐 진짜. 야, 봐, 여기 피 묻어있나.
야, 머리 찢어진 거 아니잖아, 봐.
응?
맞아.
오, 엄청 많이 날리네. 재밌네. 뉴진스 말의 느낌 맞아요? 뉴진스 느낌 어떻게 하는? 와, 이거 예쁘다. 야, 근데 이거 엄청 빨리 달아.
잠깐만요. 어, 됐어요.
어.
바이.
애기 낙타인형 사러 왔어요.
문 열었을까요?
당연히 열어야죠.
여긴가요? 맞아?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저거 땡땡이도 다 너무 귀여워.
야, 애기 양말도 귀엽다.
라온이 사다 줘야겠다. 어, 나이키 모임.
아, 목이 이렇게 있구나.
이거야. 귀여워.
여기 봐주세요.
그냥 양시럽이지만 어쨌든 시원해.
음. 진짜 시원하다.
오, 장난, 아니, 자전거 너무 귀엽다. 내려가는 거 어디로 내려가 또?
초콜릿 원정대 같아.
어. 야, 이거 뭐야?
벌써 눈 돌아가면 안 돼.
아, 뭐야.
카시미어.
Cashmere or coffee. All like stuff.
그래서 사천 빼면은 십만 오천 원.
아,
싼데, 그래도?
그니까 싸다. 세 개 했는데 하나에 오만 원씩 산 거잖아.
세 개가, 응.
어, 나 약간 사진 한 번만 찍어줘.
이제, 이제, 아.
아, 미안. 너 꺼낸 거 아니었어? 꺼낸 줄 알았어.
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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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. 와, 진짜 고생했다, 이제. 간다.
뭐야, 이 어딘가.
드레싱인가 봐.
아, 귀엽다.
는 안 보이고 이렇게 본 거야. 랩을 너무 잘 실었어.
신영이 카메라 진짜 잘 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짜증나.